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엄마 너무 좋아입니다. 네, 오늘은 아, 찬바람 나면 뜨끈한 국밥 한 사발 진짜 끝내주죠. 근데 음, 우리 서민에게 <laughs> 너무너무 아름다운 가격인 우리 콩나물. 저는 오아시스라는 그 마켓에서 팔백 원에 한 봉지를 샀습니다. 팔백 원의 행복이라고 할까요? 음, 시린 가슴까지 뜨끈하게 데워줄 콩나물 국밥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 어릴 때 집에 이런 콩나물 시루가 있었어요. 저는 그렇게 하루에 몇 번씩 물을 줬죠. 정말 얘네들은 신기하게 잘 자랐습니다. 음, 그럼 일단 육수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. 육수에 고추가 들어가면 어떻다? 어, 시원하고 감칠맛이 난다. 그래서 음, 저는 육수 끓일 때요, 간을 살짝 해요. 그러면 육수가 훨씬 더 진하게 다가오거든요. 그래서 멸치액젓이나 굵은 소금 정도를 넣어놓으면 음, 간이 약간 아주 짜지 않을 정도만 돼서 더 이렇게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콩나물을 이제 데칠 거예요. 팔팔팔팔 끓는 물에다가 콩나물을 넣고 저는 두 줌 정도 넣습니다. 어, 일단 이 인분 정도 했거든요. 두 줌 정도 넣고 어, 오 분 정도만 끓인 다음에 빨리 찬물에 샤워를 해줘요. 그러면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양념장을 준비합니다. 아까 그 육수 냈던 거 한 스푼, 저는 늘 그 우리가 먹는 숟가락 있죠? 그거로 계량을 합니다. 멸치액젓 한 스푼, 고춧가루 세 스푼, 마늘 한 스푼을 이렇게 저어서 어, 이따가 한 숟가락 올릴 거예요. 그리고 파송송, 계란 탁탁, 고추 송송, 얘는 고명으로 올릴 겁니다. 그럼 이제 순서가 중요합니다. 순서는 밥 한 공기를 먼저 깔고 콩나물 아까 데쳤던 거 올리고 양념장 한 스푼 올리고 그리고 파, 고추 송송 올리고 계란 탁 한 다음에 육수 붓고 육수는 한 두 컵 정도 붓고 한 오 분 정도 보글보글, 어디에다? 그렇죠. 뚝배기에다가 보글보글 끓이면요. 어, 정말 가슴까지 따뜻해집니다. 어, 원래는 사 먹는 거에는 엠에스지가 들어가잖아요. 근데 집에서 저는 엠에스지를 안 쓰기 때문에 황태가루 있죠. 황태. 황, 국물 낼 때 황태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 황태가루 한 스푼 넣으면 거의 파는 거와 비슷한 맛이 납니다. 저희 남편이 오늘 퇴근해서 먹더니 한 잘 이렇게 맛없으면 남기거든요. 근데 한 그릇을 다 비웠습니다. 맛이 있다는 뜻이겠죠. 음, 주말에 저희 아이들이 오면 한번 다시 음, 맛을 <laughs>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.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육수 내놨죠? 그리고 양념장 만들어놨죠? 콩나물도 데친 것도 냉장고 넣어놨다가 파도 미리 써놨다가 급한 아침에 넣고 후루룩 끓이기만 하면 거의 라면 수준의 콩나물국밥이 완성됩니다. 꼭 한번 해놓으셨다 한 두 번 정도 재탕해서 드세요. 그러면 어떤 작품이 나오냐면요.
볼까요? 이런 작품. 전 계란이 밑으로 흘러서 그냥 이렇게 계란을 하나 더 올렸거든요. 데코용으로. 김가루까지 뿌려주면 정말 더 좋습니다. 따끈한 저녁 되세요. 안녕.